지금 여기 나오는 내용은 성경과 똑같은데 약간 그 시기적으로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것을 좀 이렇게 찾다 보니까 좀 차이가 있어서 그거를 여기에 배경으로 좀 설명을 하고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여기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나이가 이제 많아서 에서를 불러서 축복을, 장자로서의 축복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것을 리브가가 듣고 대신 야곱이 들어가서 이삭의 축복을 탈취한 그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 창세기에서는 이삭이 약 130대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야살의 책에서는 그거보다는 조금 빠른 최소 7년 전 이야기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 또 제가 판단하기에 7년이면 14년이야 이렇게 해서 그거보다 더 전에 이 얘기로 저는 추정했는데, 일단은 그 차이점은 뭐냐면 이 사건의 내용은 이삭이 130대, 야살의 책에서는 그보다 7년 전의 사건으로 이렇게 하는데, 왜 그런 차이가 나는지 한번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 이후에 자, 이삭이 나이가 들어서 늙으니 그의 눈이 노년으로 인해서 잘 안 보이게 되었다. 그 눈이 희미하여 볼 수가 없었다 하는, 그 눈이 안 보여서 뭐 에서를 불러서 뭐 이렇게, 그때 이삭이 성경 창세기에는 130세, 야살은 7년 전 뭐 이렇게 해서 저는 14년이라고 얘기했는데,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를 불러서 말하되 내가 네게 청하노니 너의 장비들 너의 화살통과 활을 들고 일어나서 들에 나가서 나를 위하여 사슴을 잡고 그것으로 맛있는 고기 요리를 만들어 나에게 가져오라. 내가 죽기 전에 그것을 먹고 에서 너를 축복하리라. 이제 내가 나이 들어 들고 늙었음이라. 이렇게 해서 이 내용 성경이 똑같습니다. 이 내용은 다 똑같아요. 단지 요 축복이 언제 했고 이 탈취 사건이 언제 났느냐 그 차이뿐이에요. 그래서 7년 전이냐 아니면 좀 더 나가서 14년 전이냐 해가지고 이게 나왔는데, 뭐 때문에 요거 차이가 생겼는지 그걸 좀 여기 볼게요. 자, 저 축복의 그 탈취 사건이에요. 여기 다 이거 똑같아요. 여기 성경 창세기에 나오는 그 내용들 똑같아요. 여기 그래서 그 형제 에서를 매우 두려워했으니 이제 에서가 이제 화가 난 거예요. 자기 축복권을 훔쳐갔으니까. 그가 일어나서 야곱이 일어나서 셈의 아들 에베르, 셈의 이제 손자뻘쯤 돼요. 손자뻘 에벨의 집으로 도망. 여기는 이제 자기가 50세까지 선지자 교육을 받던 그 집으로 다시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그 형제 에서가 무서워서 도망을 갔고, 이때 가나안 땅으로 나와서 그 도망친 게 63세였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63세. 그래서 그러면 63세 이제 야살의 책에는 63세 축복을 훔쳤다는 얘기고, 성경에는 70세에 축복을 훔쳤다는 얘기인데, 자관 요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안 맞아요. 요 연도수가. 그래서 야곱이 그 형제 에서로 인해서 14년 동안 거기에서 머물렀다, 숨어서 지냈다 이거예요. 그래서 또 거기서 63세부터 70세까지 또 여호와의 길, 그것들을 계속 배워서 공부를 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은 70세에 하란으로 가기 전까지 거기 또 도망가서 14년 동안 또 배웠다. 그럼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70세에 갔으면 이 사람은 이거보다 좀 더 7년 전, 또 7년, 14년이니까. 그러면 50세에 왔다가 50, 거의 뭐 14년이면 56년, 56년에 그 축복을 훔쳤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여기. 자관, 이게 7년인지 그 차이가 좀 있어요. 요거대로 하면 63세에 훔쳤고, 거기서 14년 동안 있다가 여기 여호와 길에서 거기서 77년에 하란으로 갔다고 그러는데, 요 연도수가 조금 안 맞아가지고, 그거는 어떻게 좀 조정을 해봐야 돼요. 일단은 70세, 여기 성경의 그 창세기가 일단 맞는다고 보고서 70세에 거기에다 이제 조정을 해서 제가 맞춰봤어요, 요거는요. 그래서 거의 여기 야곱이 50세에 셈이 이제 사망을 해서 나왔는데 거기로 다시 들어간 거는 그때부터 약 한 3년 후에라고 생각이 돼요. 그때부터 약 3년, 4년 후에 다시 거기 도망을 갔다고 저기 장자권을 탈취하고 나서 거기서 70세까지 계속 그분들의 명령을 배웠다고 하는 거예요.
야곱이 에서로부터 도망하고 피신한 것과 야곱이 교활하게 축복을 얻은 것을 에서가 보았을 때 에서는 크게 슬펐다. 또한 그의 아버지 이삭과 리브가 어머니에게도 짜증을 냈다. 결국 그가 일어나서 그의 아내를 데리고 그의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떠나서 세일 땅에 가서 거기에 거했다. 그 집을 나왔다는 얘기죠. 에서가 헷의 딸들 중에서 여인을 보았으니 그 이름은 이렇게 됐고 또 이렇게 됐고, 그래서 그 이름이 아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에서가 6개월 동안 그의 아버지 어머니를 보지 않고 세일 땅에서 계속 집을 나와가지고는 이제 아예 그냥 세일 땅에서 사는 거죠. 그 다음에 에서의 아내들 때문에 그 이삭과 리브가는 짜증을 냈고, 이제 아주 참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돼서, 아버지가 이렇게 된, 이제 그 얘기예요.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그 사람들의 후손하고 이제 그 얘기가, 리브가가 말하되 나의 헷 족속의 딸들로 인해서 내가 삶이 피곤하니 만약 야곱이 그 땅의 아들 중에서 같은 헷 사람의 딸들과 아내를 취하면 내가 살아서 무엇을 하리요. 에서의 아내가 임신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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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결국은 야곱을 하란 땅으로 보내는 그런 이제 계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요 똑같아요. 여기 요거는 똑같아요. 아브라함이 이스마엘 아들이 이스마엘이 죽었으니 야곱의 나이 64세, 이스마엘이 137세 살고 죽었는데 나중에 에서가 이 땅에 가서 이스마엘 후손하고 결혼할 때는 이미 이 이스마엘이 죽은 지가 7년이 지난 그때였다는 것이 여기 성경에 똑같아요. 요 성경에 나오는 그 내용이 똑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이삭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죽을 때쯤 돼서 뭐 이게 보낼 때 70세였는데 형제를 죽이리라 해서 이제 이거 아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라반에게 가라. 너희 오라비 라반에게 가라. 하란으로 도망하라. 거기서 너희 형 에서가 분노가 가라앉을 때까지 거기서 있고 돌아오지 마라. 여기 좀 성경과 틀린 건 조금 그 70세 축복을 이렇게 훔치고 70세 바로 떠난 게 아니라 축복을 훔친 건 그 전, 최소한도 7년 전, 또 심지어 7년 전에 훔치고 또 가서 그 셈의 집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7년 아니면 14년 동안 다시 또 선지자 교육을 받고 다시 70세에 하란으로 와서 아버지한테 와서 마지막 인사를 하고 하란으로 떠나는 그 스토리가 돼요. 여기 야곱이 브엘세바 가나안 땅으로 나올 때 그의 나이가 70세였다. 이렇게. 요거 조금 수정이 된 거예요. 원래는 야살이 77세라고 이렇게 기록했는데 제가 성경의 나이대로 맞춰보니까 70세가 맞는 것 같아요. 이 연도수가 조금 안 맞는 거예요. 여기 전에 내려온 얘기로 하다 보니까 조금 연도수가 조금 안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세겜의 성읍 맞은편 가나안 접경에서, 그러니까 여기를 떠나면 이제 세겜을 벗어나면 가나안 땅이 아닌 이제 시리아 땅이니까 그 접경에서 그를 죽이려고 잠복을 했다. 이 가나안, 이 세겜까지 쫓아간 거예요. 그 에서의 큰 아들이 가나안 세계, 여기 헤브론에서 죽이면 안 되니까 헤브론 지나서 한참 세겜까지 쫓아가서 그 접경 지나자마자 죽이고 다시 이제 도망쳐 오려고 그렇게 했는데, 그러면 소문이 이제 잘 안 나니까 다른 지역이니까. 그다음에 결국은 여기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야곱이 가지고 있던 노잣돈이나 몽땅 그거를 다 뺏고 이제 야곱이 목숨이 사는 거죠. 죽지 않고 사는 거죠. 그래서 보라, 여기 나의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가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있으니 나에게서 그것들을 취하고 나로부터 떠나 은, 금이고 뭐고 다 돈 다 준 거죠. 그래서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에서에게로 와서 모든 일을 말하고 그 야곱을 죽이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이제 취해온 그 돈과 이런 것들을 에서에게 주었다. 여기 엘리바스가 야곱부터 취해온 모든 금과 은을 에서가 취하고 그것들을 그의 집에 두었다. 에서는 이 진짜 이거는 살인 강도, 날강도, 이놈은 살인 교사의 뭐 노상 강도, 사람 나쁜 놈이에요. 자, 여기까지.